야, 징댕이다, 이제. 이제 징댕이다. 야, 이제 징댕이라고.
택! 트리!
택!
죽었어?
안 죽었어.
다이.
다이.
아하, 자, 자, 자.
야,
오케이, 걸렸다. 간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봤어.
죽었다!
걸렸어. 싹 다 쳐.
아이고, 아이고, 구!
다이.
아, 죽었다.
아이. 아, 간다, 간다.
자, 다이.
아, nice. This is 오.
자, 쩡쩡이. 자, 쩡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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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쩡쩡이. 오케이, 다이.
아, 낙하우.
자, 잠깐.
하트, 하트 살려주고, 오케이.
자, 다이.
다이.
자, 이제, 다, 이제.
자, 쩡쩡이 호!
갔다, 열두 시. 트리중.
찍었어요, 찍었어요. 다이.
아이고.
다이.
자, 둘, 둘, 셋, 택!
갔다.
다이.
아, 나 죽었다.
요정이 못 모였어, 지금. 요정이 못 모였어.
오케이, 가이.
죽었어.
아이.
도브리 백!
어, 오케이, 쩡쩡이.
그래, 그래, 그래.
자, 테라케.
투신이 다이. 오케이, 그냥이 보이지?
다음.
갖고, 그 다음에 내 앞에 또 보이, 어, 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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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오케이, 살았어.
팀 죽었지? 아, 티버. 골베레, 골베레.
아,
법사 죽였어, 내가.
오케이, 잘했어.
요번에는 작전 바꿨어, 전마들.
트리 중이야.
또 죽였다. <laughs> 리더 제드.
쩡쩡이.
봤어, 쫑짱이 트리 중이야.
히트.
봤어. 자, 투신이 트리 중이야.
투신. 투신이. <laughs> 좋다, 이거만, 씨, 새끼들이. 티오피 해골, 걸렸어.
자, 해골, 해골.
하트 봐, 하트 봐.
자, 해골, 해골.
우리 파티는 하트 봐.
자, 슈퍼 다이. 자, 센스 있다, 센스 있다.
센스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센스 있다.
오케이, 걸렸다, 다이.
다이. 이거지, 여지 없지.
여지 없지.
야, 잠깐만. 뭐, 야, 뭐랑 안 맞는데,
아, 집중. 하트 오른쪽. 쳐.
밑에 있다, 밑에 봐봐, 밑에.
따.
인가, 나, 나무 쪽에 봐봐. 인가 있어, 인가. 큰 인가, 인가.
제드, 제드 die. 자, 악마, 악마, 악마 쪽으로.
봐 있는 거.
타켓 보자, 타켓.
타겟, 제일 중, 트리. 오케이.
오, good. 자, 그 다음에 쩡쩡이 보이지, 앞에. 오케이, 찍혔어.
봤어, 트리 중.
삼사 먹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지금 우리 다 뭉쳤잖아.
리더 유리 또 죽었다, 저.
자, 여기, 여기 찍어줘.
어, 내가, 내가 죽었어. 여섯 시 봐봐, 여섯 시. 교체. 봤어, 바로 봤어. 봤다. 와이씨. 카우야.
뭐야. 아니, 왜 사실 돼 있어?
삼 초. 삼, 이, 일. 법성초 간다. 걸렸다. 피크! 오케이. 삼 초, 일 초, 일 초. 걸렸다.
어,
틀자 간다. 무수리. 걸, 걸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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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제발, 그렇지. 좋아.
다음에. 악마. 봤어. 다이. 다이, 다이. 자, 똑똑. 자. 아, 조금 보여, 조금? 어, 나왔다.
걸렸다. 또 앱솔이다, 이 개자식아.
앱솔.
오케이, good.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중국이 여섯 시다, 여섯 시. 어, 봤다.
포턴, 포턴, 포턴.
오케이.
Die.
다이. 오케이.
좋아, 좋아. 사주.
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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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laughs>
<laughs> 음.
짜코, 죽었어. <laughs> 짜코 새끼. 왔어. 어, 힐.
자, 정적일로 가.
야, 안 돼, 힐 안 돼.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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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렇지, 정적이 다이. 야, 찍었어! 야, 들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찌.
그렇지.
<laughs>
오케이. 좋아.